조희연 교육감님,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잘 시행되고 있습니까?
예, 일단은 발생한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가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시행 후에 33명이 해임됐습니다.
예.
성폭력 1명, 유사강간 1명, 성희롱 6명, 성추행 20명, 강제추행 5명, 33명입니다. 이게 시행이 잘 되고 있는 겁니까? 말씀 한번 해보세요.
저희가 뭐 어쨌든 발생한 사안에 대해서는 공개된 사안에서는 저희가 굉장히 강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발생 자체를 저희가 참 통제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것도 사실입니다.
자료 화면에 보십시오. 심각합니다. 제도 도입 후에 49건이 발생을 했고 15명이 복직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왜 복직시켰습니까?
조금 이제 저런 것들이 다 아까 전 의원님 말씀하신 것과도 연관되는데 이게 저희가 법적 이렇게 제도 속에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경미하다고 검찰이나 법원에서 판결을 하면, 판정을 하면 저희가 불가피하게 그걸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시행에 어긋난 거 아닙니까? 일벌백계로 다스려야죠.
예, 저희는 일벌백계로 하는데 이제 그럼
우리 선생님이 존경을 받아야죠.
예,
어떻게 이렇게 선생님이 돼가지고 성범죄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다수 우리 선생님들은, 교사 선생님들은 정말 고생하시고 존경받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다수의 뭐
그 몇 사람 때문에 이 선생님들의 한물에 쓰인 고기처럼 이렇게 비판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지를 가지고, 진보교육감으로서 의지를 가지고 확실하게 개혁하세요.
예.
응? 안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러니까 경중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할 수 없는 걸 또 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 제기 자체는 저는 뭐 100% 동의합니다.
네, 그래서 이건 단순한 서울 문제만 아닙니다. 우리 경기교육감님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인천교육감님,
네, 그렇습니다.
여기 3개, 17개 시도 교육감들이 좀 한번 모여서 이런 거 단호한 대책을 좀 강구하도록 그런 정책 협의도 한번 해보십시오.
예.
경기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률적인 문제와 실제로 이 제도적인 문제점과 한계는 있습니다만, 왜냐하면 교원의 지위라는 게 법적으로 보장돼 있어서 사실 있습니다만 의원님의 지적사항에 공감을 하고요.
아니, 단호하게 함으로써 대다수 존경받는 교사들이 피해가 안 가게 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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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사실은 존경받고 명예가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서울시내 그 서울교육감님, 그 서울 시내 학교 중에서 설치된 TV가 3만 개 중에서 절반이 저화질이고 무용지물입니다.
예.
확인해 보니까. 근데 작년에 그리고 학교 폭력 발생 건수가 3,361건이나 발생합니다. 이게 예방을 위해서 CCTV를 갖다가 설치를 했는데 이게 무용지물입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예, 뭐 지적하신 대로 지금 사실 그런 열악한 상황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좀 3년 내 그 100만 화소 이상으로 이렇게 모두 교체한다 그런 목표로 지금 움직이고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렇게 열악합니다. 전 적절한 지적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소도 보니까 130만 미만인 게 절반이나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교체해야 됩니다. 예산 타령할 거 아닙니다. 우선해야 됩니다. 학교 폭력 심각합니다. 이게. 심지어는 학교 폭력들이 조직폭력배하고 연계한다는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교육감님?
예.
어떻게 조치할 겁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지금 38%나 지금 50만 이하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저희가 예산 범위 내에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그 학생들의 생명과 안전의 문제입니다. 예산 타령할 게 아닙니다. 이게 우리가 우선적으로 배정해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그건 동감입니다. 저건.
그리고 초등학교가 외부 위험에 제일 취약하기 때문에 현재 406개 미연계 초등학교부터 우선 지원하고 나머지 744개 중고등학교 특수학교도 서둘러서 통합관제 연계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토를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십시오. 지금 심각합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죠?
예.
예, 그 다음에 그 서울교육청 관할 지역에 임대형 유치원이 몇 군데나 있습니까?
지금 몇 개? 예? 56개. 예, 56개인 것 같습니다.
56개죠? 예, 등록된 원아들도 3,500명 정도 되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문제는 97년 이후에 신규 임대형 유치원은 설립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설립자가 갑자기 사망한 경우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유치원을 폐원시키면 그 많은 아이들과 선생님들은 어떻게 보호받아야 됩니까?
지금 노원에서도 꿈동산이라고, 예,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그 문제가 심각하지요. 그래서 이런 것을 좀 정황을 살펴보시고 그 좋은 해결 방안을 좀 제시해 주십시오.
예.
응?
그 교육부에서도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고, 저희도 가능한 방법을, 예.
네, 그러니까요. 그 사람들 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원만하게 잘 할 수 있도록 교육감님이 좀 신경 써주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교육감 계속 하겠습니다.
그 서울교육청에서 성추행 사건에 관해서 중징계를 요구했는데 학교 법인은 한 명만 경징계하고 사건을 마무리한 사건이 있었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말이죠. 예산은 교육청에서 받고 징계는 사립학교 이사에서 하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예. 그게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완전히 보니까 이 사립학원들이 말이죠. 제 식구 감싸게 하고 솜방망이 처벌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저는 어쨌든 그 사립학교도 감독관청의 요구, 징계 요구 이 부분에 대해서 엄정하게 하고 만일 시행하지 않으면 제재 수단을 저는 법에서 좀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원 징계위원회를 교육청에서 설치하고 특정 학교와 연관 없는 사람을 위원으로 두도록 하는 사립학교 교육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예, 저도 들었습니다. 너무
이 법 취지에 동의하십니까?
예, 뭐 100% 동의합니다.
그렇게 하도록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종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의원 교육감님, 그 북한의 장사정포 미사일 공격에 대비해서 지난 8월 23일 날 민방공 우리 대피훈련을 한 적이 있죠.
예. 아, 예, 예, 예.
그때 서울의 초중 고등학교 100만 명이 모여서 1층이나 운동장에 모여서 대피 시설을 활용하지 않고 우왕좌왕했던 그 모습이 있었죠.
예,
예. 그리고 보통 초중 고등학교 대피 시설에 32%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학교에.
예, 내부에, 예, 예.
그리고 내부에 그러니까 그리고 밖에가 이제 나머지가 있는데 이게 그 거리도 있고 또 위치나 규모, 학교와 거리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아, 미사일 떨어지고 장사정포 떨어지는데 거기까지 달려가고 어떻게 합니까? 그때 애들이 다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어떻게 대책을 세우고 계시나요?
예, 더구나 이제 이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난번에는 이게 지진훈련하고 혼돈해가지고 운동장으로 이렇게 나간 게 보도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저희가 어떻게 참 처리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자체 학교에서 대피실을 서로 지하를 뭐 확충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상의해서 우리가 지금 뭐 상당히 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좀 고려해서 대책을 세워주기 바랍니다. 네네.
예, 저희가 서울시 운영하는 민방공 대피시설을 지금 저희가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거리가 좀 될 수 있도록 가깝게 피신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확충하기 바랍니다.
한번 서울시하고 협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우리 경기교육감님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 부모들이 남다른 우리 한국은 교육력 때문에 어린애들의 학원과 과외 공부 때문에 놀지 못하고 무거운 책가방을 들고 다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측은하기도 하고 참 불쌍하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클 때는 그냥 운동장 한 바퀴 돌고 씨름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체육활동도 하고 놀이문화도 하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즘 보면 서울대 같은 데 병원에 가보면 100kg 막 150kg 된 학생들이 공부 못하고 누워 있습니다. 놀이문화, 체육활동을 안 해서. 예? 그리고 체육활동 놀이문화는 정신적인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정신이 건전하게 되고 체육활동을 하면 건강한 육체가 되기 때문에 공부도 잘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너무나 신경을 안 쓰고 공부하는 데만 지금 모든 게 포커스를 맞추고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 정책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 교육감이 워낙 또 경기도 많으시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좀 신경 써주기 바랍니다. 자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료하면 어린이 놀 권리 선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2015년에 그 전국 시도 교육감들이 만장일치로 어린이들에게 놀 권리를 부여하자는 어린이 놀이 현장을 채택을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 경기도에서는 한마디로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의원실과 국제아동구호단체 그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 전국 모든 교육청에 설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경기도 교육청만 의견 없음으로 보내왔습니다. 유엔에서도 아동 놀 권리를 보장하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OECD 국가에서도 우리나라가 만족도가 최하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기도 교육감에서 보니까 1인당 놀이 예산이 1년에 490원입니다. 전국 시도교육청 중에서 최하입니다. 최하입니다. 이건 자판기 커피값 한 잔도 안 쓰는 겁니다. 경기도 교육감에서는. 교육청에서는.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지금 4,200억을 투입하고 있어요. 1년에 4,200억. 독일, 일본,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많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이 놀이문화에 대해서 체육활동에 대해서 어떤 방안을 가지고 계시는데 화끈하게 말씀 한번 해주세요.
저희는 체육을 교과의 연장선상에서 모든 학생들의 골고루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한 세 가지 운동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 각 학교별로 갖는 어떤 한 종목을 학교가 특히 선택해서 좀 집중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 놀이를 가능한 한 이 수업과 연장시켜서 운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얘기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 엘리트 체육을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학생 전체에서 G 스포츠 클럽이라든가 스포츠 클럽들을 강화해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학생들이 좋아할수록 그걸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적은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통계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지금 추계가 조금 각각 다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희가 자료를 보고 얘기한 거니까
네.
네.
또 우리 경기도 교육감님 여러 가지 또 경험도 많으시고 또 교육에 대한 열도 많으시니까 이걸 좀 보강해서 이런 지적이 안 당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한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